13번 문제 바로 풀어볼게요. 좌표 평면 위에 원이죠. 원과 그리고 유리함수가 있는데 원하고 유리함수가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기 위한 자연수 R의 값의 최소값은, 결국 얘도 이제 그림 그리는 거지. R이라고 하는 건 이제 반지름을 말하는 거고요. 중심이 2,1이고요. 일반형을 이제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죠. 그리고 표준형으로 바꿔주면은 x-2분의 여기 1x에서 x의 계수 1 밖으로 나온다 그랬죠? 1. 그리고 2 집어넣으면 돼요. 빵 되는 거 2 집어넣으면 분자는 3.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점근선이 x equal 2하고 y equal 1, 2,1이 점근선의 교점인데 중심이 또 2,1. 대충 이제 예측되는, 예상되는 그 모양이 있죠. 문제를 많이 풀어본 학생들은 뭔지 알 거예요. 점근선 x는 2, 그리고 y는 1. 원래는 점선으로 그려야 맞는 거죠. 이 점근선이 y는 1이고요. 얘는 x는 2고요. 그래, 이렇게. 그리고 양수로 시작하니까 1, 4분면 방향, 3, 4분면 방향 그렇잖아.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한 건데 중심도 2,1이에요. 예, 중심도 2,1이니까 여기가 중심인 거야. 얘가 중심이고 반지름 R이 바뀜에 따라서 이 원이 이제 커지고 작아지고 하는 거죠. 근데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야 돼. 그러니까 상황이 제법 커서, 그지? 원이 이제 제법 커가지고 얘가 중심이면서 제법 커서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그림이 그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요렇게 그려주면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요런 식으로 교점이 나올 거고 4개가 나올 거고요. 반지름이 작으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나오면서 교점이 안 생기겠네. 어떨 때는 4개가 생기고 어떨 때는 안 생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기준이 뭐냐면 접할 때가 되는 거죠. 요렇게 요 기울기 이제 y는 1, 다시 y는 1x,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얘를 중심으로 해서 다시 요 점이죠. 요 점을 중심으로 해서 접하게 요렇게 나오는 그 순간이 있을 거라고. 그때의 반지름이 있지 않겠어요? 네, 그때의 반지름보다 크면 되는 거지. 그때 반지름이라고 하는 건 접할 때를 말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할지 알겠지? 그래서 이 교점, 점근선의 교점 2,1을 지나면서 유리함수는 항상 기울기가 1이라 그랬잖아. 기울기가 1인 직선을 중심으로 대칭성을 띈다. 그렇게 말을 했으니까 이 직선은 y는 기울기 1에다가 2,1을 지나는 직선이 돼서 정리하면 y는 x-1 이렇게 되는 거고, 요 직선하고 요 파랭이, 요 파란색 직선하고 요 곡선, 요거 말하는 거지? 요거랑 요거랑 만나는 그 x값을 찾으면 되는 거야. 됐죠? 근데 그림에서 보듯이 요 직선이랑 요 유리함수랑 교점이 지금 몇 개 생겨? 두 개 생기지? 예, 둘 중에 하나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랑 얘랑 교점이니까 같다. x-1은 우변 x-2분의 x 플러스 1 되고 양변에다가 분모 x-2 곱해줘서 x-1, x-2는 x 플러스 1 정리하고, 그죠? 이거 제곱해서 다시 요 전개죠? 전개하고 정리하고 넘겨서 한쪽 0으로 만들어줘. 그러면 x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3x 넘어가면은 플러스 1x 넘어가면 마이너스 4x니까 마이너스 4x가 되겠죠? 그 2고 1 넘어가면은 빼기 1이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나와요. 딱 떨어지지 않네요. 그래서 근의 공식으로 갑시다. 짝수차 공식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가 돼서 x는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내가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어. 이 x가 뭐야 그러면 밑도 끝도 없이 진짜 교점이에요 말하면은 본인이 말하고도 이제 민망해 하더라고. 여기 x가 무슨 교점이냐, x값이지, 그지? 요 x는 뭐야? 이 교점의 x좌표, 교점의 x좌표. 이거 문장으로 말하는 연습하세요. 얘랑 얘랑 같게 해서 방정식을 풀었어. 그 방정식의 실근이 그래프에서 갖는 의미는 교점의 x좌표라는 거. 그래서 플러스 루트 3이 오른쪽에 있는 교점의 x좌표일 거고 마이너스 루트 3은 왼쪽에 있는 교점의 x좌표겠죠? 이렇게 여기를 말하는 걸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없는 거고요. 오른쪽만 갖고 얘기합시다. 오른쪽 이 교점의 x좌표는 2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나오는 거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얘는 기울기가 1이었잖아요. 기울기가 1짜리니까 1대 1대 루트 2예요. 그죠? 1대 1대 루트 2. 그 대신 이 길이가 얼마냐? 2 플러스 루트 3 그러면 틀려. 여기가 x equal 2였다고요. 그러니까 2에서 2 플러스 루트 3이니까 요 길이 자체는 루트 3인 거지. 1대 루트 2니까 요 길이는 루트 6이 되는 거예요. 루트 6이 뭐냐면 접할 때의 반지름. 맞죠? 접할 때의 반지름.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나기 위해서 R은 접할 때의 반지름 루트 6보다는 크다가 되는 거고, 루트 6은 대충 2.땡땡땡이고 최소의 자연수는 3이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답은 3번. 이렇게 나가는 거지. 됐지? 그 다음에 14번도 그래프인데 하나만 더 풀어드릴까요? 14번을 해드리고 15번, 16번을 다음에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따로. 자, 14번 볼게요. 설명할 게 다 들어있어서 그냥 넘어가기가 좀 그러네. 자, 14번. 좌표 평면 위에 이제 함수 얘랑 얘가 나와 있는데 이 두 함수에 대해서 각각 드릴 말씀이 있어요. 일단 얘는 무리함수죠. 얘를 표준형으로 바꾸면 y는 4로 뺄 수 있죠. 루트 4가 밖으로 나오면서 2가 되는 거지. 그럼 2루트 x-k 그리고 플러스 k 이렇게 나오죠. 2루트 x-k 플러스 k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k, k부터 출발이 되죠. K, k부터 출발이 돼서 플러스 플러스니까 1사분면 방향으로 움직여. 근데 그 k, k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 k, k부터 출발된다고 했는데 그 k, k는 x축, y축, y는 x 위를 움직이는 점이다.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 Y equal x를 중심으로 k, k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움직이는 거야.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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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이런 식으로 k, k가 y는 x를 중심으로 해서 왔다리 갔다리 여기 위를 k, k가 움직이면서 플러스 플러스니까 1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뻗어 올라간다는 거야. 물론 k가 음수일 때는 여기가 k, k가 될 수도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아시겠어요? 일단 그거 하나. 그 다음에 x의 절대값이 붙어있는 함수 그리기. X의 절대값이 붙어있는 함수 그리기. 그래서 요거를 일반화를 시키면은 문제집에 나와 있는 게 y는 f 절대값 x 이 그래프죠. 이렇게 x에만 절대값이 띡 달려있는 거. 요거 어떻게 그릴 거냐 이거지. 그래서 x에만 절대값이 있는 거는 1번. 절대값이 있는 거를 그리기 위해서 없는 거를 먼저 그리는 거예요. 절대값이 없는 걸 그린다. Y equal fx를 그리는데 x의 절대값이 있는 경우는 괄호 열고 절대값이 없는 걸 그리는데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그려. 이렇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그린다는 얘기는 오른쪽만 그림을 그리라는 거야. 만약에 y에만 절대값이 있다? Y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위쪽만 그리면 되는 거예요. X의 절대값이 있어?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그려. 만약에 y의 절대값이 있어? Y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그려. 요거. 그리고 그림은 절대값이 없는 걸 그린다는 거. 그 다음 2번. 그 그래프를 그려서 y축을 중심으로 대칭시켜주면 돼요. Y축 대칭. 만약에 y의 절대값이 있는 거다. X축 대칭. Y의 절대값이 있으면 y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걸 그려서 x축 대칭. X의 절대값이 있으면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걸 그려서 y축 대칭. 중요한 거야.
자, 그러면 얘는 x의 절대값이 있는 거니까 일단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그릴 거고, 뭘 그리냐면 절대값이 없는 걸 그리라고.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10이죠? 마이너스로 묶어주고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10 플러스 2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몇 사분면 방향이야? 3, 4분면 방향이죠. 3, 4분면 방향으로 쫙 뻗어 내려가는 느낌이죠. 10,2부터 출발하는 거야. 10,2부터 출발하는데 x의 절대값이 있으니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그려. 어떤 상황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그려봅시다. 이제 x축, y축, 원점. 10,2니까 제법 오른쪽으로 뻗어가야 돼. 10, 2 이런 식으로. 다시 12 위쪽에 있겠네요. 여기부터 출발이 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3, 4분면 느낌으로 3, 4분면 방향으로 쫙 뻗어 내려가. 근데 이거 표현은 잘해야 돼. 내려가긴 하는데 증가하냐 감소하냐를 얘기할 때는 무조건 오른쪽을 기준으로 말하는 거라 그랬어요. 요렇게 생긴 거를 떠올리면 그래프가 올라가는 거야. 그지? 여기서부터 내려가는 거지만 사실은 오른쪽을 기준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 함수는 증가함수가 되는 거예요. 설명을 몇 번 드렸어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3, 4분면 방향으로 요런 식으로 쫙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근데 어디만 그려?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그려. 오른쪽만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0부터니까 0 대입해야지. 0 대입해야지. 그쵸? 마이너스 루트 10 플러스 2예요. 마이너스 루트 10 플러스 2. 여기서 쫙 내려가면서 살짝 멈춰. 요 점이 마이너스 루트 10 플러스 2라고. 이런 느낌이야. 됐지? 그래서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걸 그린 다음에 2번 이 그림을 어떻게 하라고? y축을 중심으로 대칭시키라고. 10,2니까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10,2겠지? 이쪽으로 가서 마이너스 10,2로 가서 여기서부터 똑같이 좌우 대칭 시켜주면 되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가겠네요. 만나야 되죠? 쫙 내려가면서 이렇게 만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면서 y축 대칭성을 띠는 그래프가 만들어진다. 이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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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게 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아까 뭐라 그랬어? Y는 x 위를 움직인다 그랬지? Y는 x 위에 k, k를 탁 찍어놓고 플러스 플러스니까 1, 4분면 방향으로 쫙 올려주면 된다 그랬잖아. 그쵸? 그래서 y equal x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 이렇게.
Y equal x. 여기다가 k, k 딱 집어넣고 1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여기도 k, k 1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 이 그래프랑 맞나 안 맞나? 이 그래프랑 안 만나잖아요. 그치? 이 그래프랑 안 만나는데 문제가 만나도록 하는 k라 그랬어. 1사분면 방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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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만나기 위해서는 결국은 여기를 지나야 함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부터 시작해서 k, k 탁 만나게 해놓고 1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되는 거죠. 물론 걔보다 아래쪽에 있어도 만날 수 있죠. 여기가 k, k로 잡히고 여기서부터 1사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만날 수는 있어. 그래서 k의 무슨 값을 물어본 거야? 네, k의 최대값을 물어본 거죠. 조금만 움직여 이거지. 너무 내려가지 마. K의 최대값 조금만 내려가. 제일 조금 내려갈 때가 어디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됐지? 그럼 결국은 이 그래프죠. 이 그래프와 얘 누구야? y는 x지. 이 그래프와 y는 x와의 교점, 여기가 k, k가 된다 이거야. 그래프를 통한 문제 해결이에요. 그래서 고등수학에서는 그래프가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는 거고요. 자, 이 그래프는 누구야? 원래 그래프가 이거였잖아. 그지? 절대값 뗀 거. 근데 그거를 뭐였어? Y축을 중심으로 대칭시키는 거였지? 그 그래프를 y축을 중심으로 대칭시킨 그래프니까 이 그림은 어떤 그래프를 y축 대칭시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다. 기억나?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10 쓰고 y축 대칭시킨 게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x가 되겠죠. 플러스 x 나머지는 그대로 이렇게. 요 그림이 얘가 되는 거야. 그거랑 누구랑 y는 x랑 만나는 걸 찾아라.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이거 반대로 넘겨서 플러스 루트 넘겨서 마이너스 x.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는 루트 x 플러스 10. 이렇게 놓고 양변 제곱해서 양변 제곱해주면 2차 방정식이지? 그 2차 방정식 풀어주면 끝난다 이거죠. 됐죠? 양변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의 제곱 4는 양변 제곱 x 플러스 10 이렇게 나오는 거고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은 0, 6, 1 마이너스 플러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 또는 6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쵸? 근데 무리함수는 저번 그 강의 때도 얘기를 했는데 무리함수는 유리함수와 마찬가지로 끊긴 그래프예요. 유리함수도 끊긴 그래프, 무리함수도 끊긴 그래프예요. 2차 함수의 일부라 그랬죠. 끊긴 그래프이기 때문에 여기서 제곱을 해서 넘어온 이 방정식은 100% 믿을 수가 없는 거라 그랬지. 그쵸? 얘를 풀어야 되는데 이거를 제곱해서 얘를 풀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제곱해서 넘어온 이 방정식은 무리함수 자체가 끊긴 그래프이기 때문에 제곱해서 2차 방정식을 풀더라도 이 답이 여기에 답인지는 확실하지가 않다는 거. 둘 중에 어느 게 답이고 어느 게 답이 아닌지는 그래프를 통해서 해결한다는 거예요. 둘 중에 답은 있어요. 근데 얘네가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가 그래프에서 갖는 의미가 뭐냐 그러면 얘기했지. 문장으로 공부하라고. 얘네가 그래프에서 갖는 의미는 교점 그러면 틀리는 거고 교점의 x좌표였다는 거. 교점의 x좌표. 아까 교점이 이거였잖아. 그럼 이거의 x좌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여기잖아. 여기, 여기, 여기. 그죠? 여기면은 이게 x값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지. 근데 이게 6이라고? 말이 안 되잖아. 얘는 답이 안 되는 거고 요것만 답이 된다 이거야. 아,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y equal x 위의 점이니까 요 점 자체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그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부터 1, 4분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어쨌든 교점이 생기긴 생긴다 이거죠. 물어보는 거는 딱 k만 물어봤으니까 k의 최대값은 x값만 얘기하면 되는 거죠. 마이너스 1. 답은 2번이 됨을 알 수가 있는 거네요. 자, 정리해 봅시다.